안녕하세요, 노현희예요. 이렇게 크게 나오지? 이게 세로 라이브라는 건가?
뒤로 땡겨.
처음 해보는 건데 저기 지방방송 좀 끄세요.
아,
이게 전인지라서.
제가 NG?
아니에요.
아.
아, 계속 갑니다.
편집할 테니까 계속 하세요.
네, 제가요, 유튜브 채널을 오픈을 했어요.
뒤로.
<laughs> 저도 유튜브라는 거에 관심을 갖게 된 지가 크게 오래되지는 않았는데, 그 안에서 혼자 놀기의 진수? 네, 혼자 마구마구 하고 싶은 것들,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들, 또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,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다고 해서 한번 도전해 볼랍니다. 아, 팔 되게 아프네. 아, 셀카 이런 것도 사실은 익숙치 않은데 제가 길치, 기계치, 음치박치는 아니다. 안 좋은 그런 <laughs> 것들을 이제부터 배워가려고요. 모르는 게 죄인가? 함께 궁금한 점 있으면은 서로 이야기 나누고, 제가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, 여러분이 저한테 물어봐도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상한 거 물어보면은 때릴 수는 없고, <laughs> 어쨌든 주변인들도 소개도 하고 싶고, 무명 배우라고 해서 방송은 못하지만 제 채널에서 제가 소개하고 싶은 친구, 추천하고 싶은 그런 친구들도 소개할 수도 있는 거고, 하고 싶었던 이야기, 또 읽어주고 싶은 책들, 내지는 방송에서 보지 못했던 저의 진면모, 진짜 모습 보고 실망할래나? 이상하면 지우면 되잖아요. 제 채널인데 내 맘대로지. <laughs> 아무튼 함께 놀자고요. 얼마 전에 제가 팔 되게 아프다. 점을 봤는데, 점을 보러 간 건 아니고 일부러 아는 분이 카페에 오픈식을 한다 그래서 갔어요. 그랬더니 공짜로 점을 봐주더라고요. 복비 안 내면 효력이 없나? 그래도 어쨌든. 근데 제가 화려한 게 어울린대요. 화려한 조명, 밤에 놀아야 된대요. 클럽 이런 데가 참 저하고 잘 맞는다고 하는데, 또 술, 담배하고 별로 안 친하고, 또 돈도 많이 들어가고, 남자친구도 없고 누구 불러낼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놀아야겠다, 그런 결심을 했습니다. 갑자기 이렇게 친구처럼 막 대화 나누다 보면은 친해지면 우리 반말도 할 수 있는 거고, 네, 그렇다고 너무 막 대하지는 마세요. <laughs> 어쨌든 자주자주 얼굴 봤으면 좋겠고, 구독 많이 해주시고 공유도 해주시고 꾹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네, 믿어볼게요. <laughs> 제가 잘해야겠지만 부담도 되고 좀 걱정도 되고 그렇지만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, 같이 친구랑 밤새 전화통화하듯이 그런 거 좋아하니까 한번 그렇게 놀아보자고요. 네, 화이팅!
이렇게 끄면 되나? 으악!